원래는 안 그랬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해졌어요. 그 시작이 틱톡인 것 같아요.
왜? 오카야?
야, 엄지야, 매점 갈래? 야, 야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트수 봐봐. 나 진짜 이러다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앞으로 엄지공주라고 불러줄래? 어, 어. 뭐래, 갈 거 말 거. 바쁜 거 안 보이니? 안 가. 그땐 엄지공주라고 하는 게 장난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장난이 아니었어요. 넌 나처럼 눈 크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아쉽다. 갑자기 뭐래. 너 그거 다 보정이잖아. 보정을 해봤자 얼마나 바뀐다고. 너가 보정해봐. 그렇다 해서 너 턱선이 얼마나 바뀌겠니. 진심이야? 어느 순간부터 계속 저한테 외모 비하를 하는데 사실 제가 엄지보다 눈도 크고 엄지처럼 살집이 있는 편도 아니거든요. 아니, 아쉬워서 그러는 거잖아. 아쉬워서. 다이어트 좀 해. 야, 엄지. 선은 넘지 말자. 엄지공주라고 부르라 했지? 순간 말문이 턱 막혀버렸어요. 아, 됐다. 엄지의 진심을 알아버렸으니 저도 진심을 전해줘야 한다 생각했어요. 그러고 며칠 뒤 엄지의 생일날이었어요. 집 근처에서 엄지를 불렀죠. 엄지공주야, 생일 축하해. 어머, 고마워. 야, 조만간 유명한 틱톡커 되면 너도 키워줄게. 아, 그래, 그래. 고마워. 그리고 별거 아니고 우리의 추억 좀 선물해봤어. 열어봐. 뭐, 뭐야 이게? 사실 선물은 거울이랑 그간 같이 놀면서 찍었던 사진들 모아서 선물했어요. 엄지는 못생기게 나오고 저는 잘 나온 사진으로요. 이게 진짜일 리 없어. 이거 나 아니라고! 왜 주작해 너? 어? 이거 너 보정했지? 요즘 틱톡 보정 백 퍼센트랑 보정 영 퍼센트 비교하는 거 챌린지 하는 거 같던데 해볼 생각 없니? 정신 좀 차려라. 울려면 집 가서 울고. 난 간다. 야, 이 개같은 년아! 그 후엔 아직 만나지 못해서 정신 차린진 모르겠는데요. 요즘 틱톡 안 올라오는 거 보면 정신 차린 것 같기도 하고.